네, 반갑습니다. 더지니어스 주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해서는 기초적인 경제 상식도 반드시 필요한데, 오늘은 주식시장에서 영향을 미치는 환율, 유가, 금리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환율이 오르면 우리 주식시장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단기적으로는 주식시장에는 악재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호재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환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환율이 오른다는 얘기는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의 가치가 오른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1달러에 1,000원이었다가 1,500원으로 환율이 오르게 되면 1달러를 사는데 필요한 비용이 50% 오른다는 말로 달러의 가치는 올라가지만 원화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보통 달러 환율이라고 하면 원화 대비 달러를 말하기 때문에 환율이 오른다고 하면 달러가 강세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환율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한다면 수출 기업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출 기업들은 대금을 달러로 받기 때문에 환율이 상승해서 달러 가치가 오르게 되면 환차익을 통해서 영업이익이 증대가 되어 재무 개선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업이 수출 기업인데 100달러의 수입을 거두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환율이 1,000원에서 1,500원으로 상승하였을 경우에는 50%의 환차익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1,500원에서 1,000원으로 환율이 떨어지게 된다면 33%의 환차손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기업의 주가는 기업의 실적에 비례한다는 말이 있듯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에게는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기업의 실적들이 좋아지니까 코스피도 올라가야 하는 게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서는 단기적 악재라고 부르는 이유는 환율이 상승할 경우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탈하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차트를 보시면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차트와 환율 차트는 반비례하게 움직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환율이 상승할 경우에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자 자금이 주식시장에서 이탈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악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달러를 가지고 와서 원화로 환전을 한 후에 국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환율이 1,000원일 경우에는 100만 달러, 즉 한화로 10억을 가지고 투자를 했다고 가정했을 때 투자를 통해서 10%의 수익을 냈다면 10%의 수익인 1억을 벌었기 때문에 외국인이 보유한 현금은 11억 원이 됩니다. 그래서 현금화를 하고 본국으로 외환 송금을 하려고 하는데 환율이 갑자기 폭등을 해서 1,000원이었던 환율이 1,500원으로 올라간다면 본국으로 송금할 수 있는 달러는 환차손으로 인해서 송금할 수 있는 돈은 50%의 환차손 때문에 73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됩니다. 즉 주식 투자를 통해서 10%의 수익을 냈지만 환차손으로 마이너스 50%를 깎아먹으니 100만 달러를 투자해서 10%를 벌어도 남는 것은 73만 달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27%의 환차손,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 때문에 환율이 오르게 되면 외국인 투자자들 이탈로 인해서 투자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게 되고 기관 투자자도 일부는 외국으로 투자 자금을 돌리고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악재로 작용해서 주가들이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식과 환율은 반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단순히 환율만의 상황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유가와 금리와도 큰 연관성이 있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증시는 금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시중에 풀었던 돈을 걷어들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부동산이나 증시로 유입되는 투자자금 규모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가 인상하게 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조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시중에 돈이 풀리면서 풍부한 유동성의 힘으로 증시 상승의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금리 정책 결정은 우리나라 금리 인상 인하 여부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미국의 금리를 결정짓는 FOMC에 주목을 하는 이유입니다. 네, 세계 증시는 전쟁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데 최근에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 한창이었죠. 예, 보시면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에 미사일을 퍼부었고 이스라엘이 대응에 나서면서 호르무즈 해협 봉쇄 이슈로 유가가 들썩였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원유 운송의 30%를 점유하고 있는데 대형 유조선이 지나다니는 길은 이란 영해로 이란이 마음만 먹으면 봉쇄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최근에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유가가 상승하고 유가가 상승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되면서 금리 인하가 또 연기되고 금리 인하가 연기되면 경기가 또 침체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유 가격의 인상은 예, 보시면 1차적으로 정제유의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고 전 세계 물류비 증가로 이어집니다. 정제로 얻어지는 나프타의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모든 소비재, 플라스틱, 고무, 섬유 등의 가격 인상으로 확산되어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이는 나프타란 쉽게 설명해서 석유의 정제 과정에서 얻어지며 석유화학의 기초 원료나 휘발유의 원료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나프타로 만들어지는 소비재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쓰는 타이어, 신발, 산업용품, 페인트, 자동차 부품 등 산업과 생활 전반에 쓰이는 물건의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 중동 리스크 등으로 인해서 파월은 물가 잡기가 어렵다, 따라서 금리 인하 시기는 아직 이르다는 입장을 최근에 표명을 했었죠. 어쨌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힘들게 금리를 끌어올렸는데 최근 중동 사태로 인해서 인플레가 다시 진행될 위기에 처한 상황입니다. 올해 초 3월경에 미국 FOMC에서 24년 기준금리를 현재 5.5% 수준에서 4.75%까지 낮춘다고 했으나 예상치 못한 중동 리스크 악재가 계속 터지면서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고 잘하면 금리 인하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전망에 우리 한국 증시가 힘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고금리는 경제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가계부채는 물론 기업부채 부담 증가로 경영위기를 초래하고 투자 및 고용 축소는 다시 소비 축소로 이어져서 경제의 악순환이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주식시장은 단순 환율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세계 정세, 유가, 금리 등 복합적인 요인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세계 정세와 경제 흐름, 이러한 매크로 경제에 대한 공부도 같이 병행하시면서 주식 투자를 진행해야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